삼백삼십팔. 돈 받았으니까 돈 내놔. 이건 안 되고.
돈 받았으니까 돈 내가.
돈 받았으니까 돈 내놔.
오른쪽 그림과 같이 밑면의 반지름의 길이가 어떻게? 이 루트 육인 원뿔의 부피가 이거일 때 높이는 원뿔 부피 어떻게 구해? 기둥 부피 곱하기 삼분의 일이죠.
네.
네, 알아요.
삼분의 일 곱하기 얘는 얼마네? 파이 알 제곱이죠. 얘 제곱하면 얼마야? 사, 육에 이십사. 이거 따라올 수 있겠어?
네.
사, 육에 이십사.
네.
이거 많이 나올 거야 이제부터.
네.
사, 육에 이십사. 승현아 이해 가안가? 선민아 이해 갔어? 그럼 이십사 파이 나오죠. 얘 밑넓이죠? 곱하기 얼마? 에이치지. 이게 넓이가 얼마 나와? 십육 루트 십오 파이 나오겠죠. 여기까지 이해 간가?
가요.
됐어요? 삼 일에 삼, 삼, 팔, 이십사고 파이 파이 제거시켜버리면 팔 에이치는 뭐가 나오는 거야? 십육 루트 십오만 남겠지. 여기까지 이해 가안가? 파이 조심해라. 파이 조심하라 그랬다. 얘, 얘 앞으로 h는 얼마? 이 루트? 뭘 쓰고 있는 거죠? 이 루트 십오가 나와. 이해 가요 안 가요?
네.
됐어요? 삼분의 일 곱하는 거 있지?
왜 이십사 파이예요?
다시?
이십사 파이예요.
얘 제곱하는 게 파이 r 제곱이잖아. 파이 r 제곱이 밑넓이지?
네.
파이 곱하기 파이 곱하기 r 제곱이죠. 이 루트 육의 제곱이지?
네.
지수법칙 A, B를 곱한 거에 전체 제곱하면 A도 제곱하고 B도 제곱하는 거지.
아,
그러면 이도 제곱하고 육도 제곱하는 거죠.
네.
이런 연습을 해야 돼. 삼 루트 이라고 했을 때 이거 제곱하면 제곱 제곱. 아유 귀찮게 자꾸.
얘가 올렸어요.
어? 제곱 제곱하면 되는 거지. 구, 이, 십팔.
십팔.
이해 가한가? 뭔 말인지 이해 가한가?
네.
사 루트 삼이라고 했어. 이거 전체 제곱이래. 십육 곱하기 삼이지. 얼마?
사십팔.
사십팔. 제곱 제곱 곱해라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제곱 제곱 곱해라. 전체 제곱은 그렇게 생각하면 돼.
네.
어.